안녕하세요. Hello.
Hello.
엄청난 게스트분이 등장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한국에서 트레이너 하고 있고 알리라고 합니다.
와! 우와! 근데 왜 이렇게 한국말을 잘하세요?
그러니까 내 말이요. 고생을 많이 해서 그런가 봐요.
아, 한국에서 고생 많이 했어요?
많이 해서 그런가 봐요.
4대 보험 들었어요?
들었죠. <laughs>
원래 지금 국적이 어떻게 되세요?
파키스탄.
파키스탄. 자, 그러면 이제 머리를 볼 건데요. 비닐 한번 벗어주시겠어요?
아,
저 한번 써봐도 될까요?
네네네네.
이렇게 쓰는 거예요?
어,
<laughs> 공항 도둑 같다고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근데
나홀로 집에 도둑 누구야? 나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염과 옆머리, 윗머리가 하나로 보일 수 있는 <laughs> 그런 디자인 같아요. 이어져 있어요. 아, 그럼 오늘 미는 게 좋으세요? 디자인을 남겨드릴까요?
디자인 남겨주는 게 한번 실력 보겠어요.
아, 실력을 보겠다고요? <laughs> 이렇게 대놓고 말씀하시는 거 정말 무서운데. 짠. 여러분 어때요? 샴푸하는 1인칭 모드요. 부드럽게, 무드 있게, 재미있게, 따뜻하게 마사지 해드립니다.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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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왜 이렇게 하냐면요, 머리가 짧아서 그 얼굴에 샴푸가 튀어요. 주무르듯 누르면서 이렇게 마사지를 해줍니다. 어떤 느낌일지 모르시겠죠? 저도 몰라요. <laughs> 왜 한국을 선택하셨어요?
집에서 마늘 냄새 난대요.
<laughs>
봄에서는 김치 너무 많이 먹는다고 그냥 가래요.
근데 진짜 엄청난 포스가 장난 아니에요. 다람쥐 닮은 연하입니다. 네. 자, 머리는 셀프로 말려주신 말하면은 제가 맞아 죽겠죠. 그래서 제가 말려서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떠한 스타일로 도와드릴까요?
아, 최대한 깨끗하게.
네?
최대한 깨끗하게.
최대한
클린하게.
클린하게.
어,
자, 여러분들은 이런 말을 들으면 무슨 생각이 드세요? 디자이너 어려워요. <laughs> 이 위에 있는 머리 길이는 나쁘지 않지만 옆에랑 뒤에가 생각보다 많이 기니 여기는 클린하게 만들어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수염이 많이 지저분하니까 모양을 내려서 최대한 지금보다 깔끔하게 밀어주는데 지금보다는 디자인 변화가 확실히 있어야 된다.
오케이.
안 그러면 널 죽여버리. <clears throat> 자, 머리 분석 시작. 띵! 자, 구렛나루랑 수염은 완전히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정수리는 정말 가운데 예쁘게 박혀 있고요. <laughs> 그리고 반곱슬 형태의 곱슬이 조금 있는 모양입니다. 지금 M자에 대한 깊이가 깊을 줄 알았는데 전혀 깊지가 않아요. 모양을 이렇게 낸 것 뿐인 거지 이마가 넓거나 깊지 않습니다. 앞머리 모양은 이대로 갈까요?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첫 머리를 이제 페이드 스타일로 쳐볼 건데요. 모든 디자인과 머리는 상의 하에 진행되면 알려드립니다.
자, 이게 도대체 뭐 한 거냐고요? 많이 물어보십니다. <laughs> 실제로 커트를 이렇게 하는 걸 알고 계시죠?
아니요.
아, <clears throat> 네.
네.
아, 모르셨구나.
왜 모르는 거냐면은 제가 지난 8년 동안에 한 분한테 자르다가 처음으로 8년 안에 다른 사람이 내 머리를 만지는 거예요.
네. <gasps> 헐, 이거 너무 부담스러운데? 자, 0.8mm부터 이제 2mm까지 올라갑니다. 수염은 이제 한국 정서에 사실 조금 안 맞다라 생각할 수 있는데, 오히려 수염이 없으면 어리게 볼 수도 있고요. 남자답지 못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의견이 있어요. 그래서 한국 스타일에 맞추는 것보다 새로운 생각으로 접근하시는 게 좀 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중동에서는 수염이 없으면은 욕인 거예요. 만약에 남자끼리 싸웠다.
네. 네.
그럼 집에 가서 수염이나 길어.
헐, 그렇게 말을 해요?
<laughs> 그게 말을 해.
문화가 다른 거기 때문에 존중해 주시는 분들이 멋진 사람. 천천히 이제 모양을 내드립니다. 뿌리가 앞쪽으로 나 있기 때문에 바리깡이 앞쪽에서 뒤로 들어갑니다. 요렇게요. 모량이 제일 많이 뭉치는 곳 이쪽입니다. 뒷머리도 이어서 예뻐 예뻐 예뻐해지자 예뻐지자. 좋다. 굉장히 정교한 작업이라서. 요 정도 모양 어떠세요?
Good.
Good?
Really good. Yes, pretty good.
Thank you. 이제부터 높이 조절 시작합니다. 머리 길이가 여러분 짧기 때문에 손으로 잡는 것보다 빗으로 해서 이렇게 일정하게 커트를 해줍니다. 그 동시에 숱까지 같이 쳐주니까 질감이 동시에 나가지고 모양이 잡혀요. 자, 앞머리는 요 모양대로 길이만 잘라드릴까요?
네네.
알겠습니다.
스타일 좋아요. 딱 그 사람한테 맞는 스타일.
정말요?
와우, 이름도 마음에 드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소리 나는 부분들 있죠? 이게 안 잘린 거예요, 여러분들. 가위가 안 닿아서. 오케이. 약간 이제 이런 느낌입니다. 이제 뒷목 라인 딸 거예요. 이거 밀려고 계속 한 거예요. 이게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그토록 고대하시던